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육묘 이식, 고구마 육묘 이식 이후 9일차가 되겠습니다. 9일차 전체 보시기 전에 가식 해 놓은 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눕혀놔는 좀 많이 눕혀놨죠. 예, 가식을 한 지가 이틀이 됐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수분이 많으면 뿌리가 좀 덜 납니다. 자, 마디마다 이렇게 뿌리가 다 나고는 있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가식을 해서 이제 이쪽에 저희들이 먼저 심었던 곳도 있지 않습니까? 먼저 심었던 곳에서 만약에 이게 죽었다 가정하면 이렇게 파고 보겠습니다. 지금 엄청 덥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뿌리가 지금 장난이 아니죠. 예. 이러면 이게 죽은 것처럼 보여도 다 살아납니다. <laughs> 이 생명력이란 게 정말 대단하죠. 그래서 이 고구마를 우리가 가볍게 보실 건 아닙니다. 아니고 일단 저희들이 이제 연구 목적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조금 농가에서 하시는 거하고 조금 상이할 수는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법 많이 갔죠. 이거는 저희들이 오전에 심은 겁니다. 그래서 오전에 심은 거와 오후에 심은 것의 차이 한번 보십시오. 우측은 오후에 심은 겁니다. 이렇게 차이가 나죠. 예. 오후에 심은 것은 거의 80% 이상이 잘 살아나고 있습니다. <laughs> 지난주 목요일 날 저희들이 육묘 이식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정확히 9일 지났습니다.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토요일 오후 지금 1시입니다. 1시인데 이 정도로 지금 잘 깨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결주가 한 1, 20% 정도 보입니다만 거의 다 살아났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고구마의 생명력이란 우리들 생각하고는 다르다 하는 걸 <laughs> 아실 수가 있죠. 그래서 그저께 비가 좀 많이 왔었죠. 그래서 이제 위에를 오픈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제 고구마 육묘 이식하고 비가 와주면 참 좋죠. 자, 먼저 처음에 저희들이 무피복 또는 무멀칭 한 상태에서 심은 것은 정착이 좀 빠릅니다. 그죠? 예, 빠르지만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게 뿌리가 저쪽 입구에 저희들이 약간 마른 상태, 마른 상태는 아닙니다만 수분을 많이 공급해 주지 않은 상태에서 육묘 이식한 거와 비교했을 때 나중에는 뿌리가 상당히 약할 겁니다. 그것은 저희들이 많은 <laughs> 연구 결과를 토대로 이미 예견하고 있습니다.
저쪽은 번외기 때문에 저희들이 큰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그냥 실험으로만, 교육용이나 실험용으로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상당히 잘 자라났죠. 이렇게 아까 뿌리 보셨지만 그 뿌리가 이제 뭘 말해 주느냐, 앞으로 거기서 이제 꽤 큰 뿌리를 다는 겁니다. 얼마만큼 뿌리를 달고, 또 사이즈의 크기에 있어서는 요즘 소비자분들이 큰 걸 찾지를 않으십니다. 그래서 이제 계란 사이즈 정도, 계란도 <laughs> 사이즈가 다양하게 있지만 한 80g, 70, 80g 정도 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9일차 육묘 이식 후 9일차, 그리고 이제 저기 앞쪽에는 육묘 이식을 하고 남은 것을 가식해 놓은 겁니다. 가식이란 것은 여기에 이제 죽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죽은 곳에 이제 보식을 해줍니다. 채워준다 해서 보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가식을 해놓고 이제 다음 주에 한 2, 3일 이후에는 살은 것과 죽은 것이 완벽히 판별이 됩니다. 이때 저쪽에 남은 것을 이제 옮겨서 심는 보식 작업을 진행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고구마 육묘 이식의 이후에 9일차 설명을 드렸습니다.